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와, 아, 와 빨리 해줘. 와. 자, 이제
이야기실. 저장.
안녕하세요.
지금 이거 불법 촬영이야 이거.
안녕하세요.
불법 촬영이야. 상대 있잖아 불법 촬영.
아, 여기 소리 하는 게 현승이고요.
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?
인범이고 얘는 성미고요.
뭐예요?
얘는 우원재예요. 네. 오, TV가 생겼다.
오, 뭐야? 여기 우리 학교
이제 HDMI 연결해서 할 수 있겠는데?
와, 노트북 갖고 와야 돼. 아, 오렌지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
여기는 우리 담당 선생님 진솔 선생님이에요.
어, 오렌지 설마 이거잖아요. 아까
이제 아연이만 오면은 저희는 회의를 시작할 겁니다.
오렌지를 독점해서
카메라 세팅을 좀 할게요.
네. 갤럭시.
이게 원래 보통 이렇게 나오거든?
네.
근데 이게 이렇게 당겨줘. 대박이지? 별로 안 대박이니?
위대하다.
아니 진짜 대박이야.
쌤 핸드폰이
그리고 이게 몇 기가인지 알아? 이게 512기가인가 그래.
아, 지난번에 먹었던 엽떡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저도
엽떡에 치킨 조합이야.
네.
그 생각해봤어.
편집은 내가 알아서 할 거야.
일단 시작하면 해요.
이게 512기가 하나 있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
아니 이거 지금 여기
자랑하고 싶은 거네.
핸드폰은 갤럭시 S10 플러스.
진짜 더는 신뢰할 수 있지 않아요?
아니, 뭐 찍고 있어.
그 다음에 김밥 종류.
영상.
밥 종류. 밥 종류 너무 시켜.
밥은
역시. 형님 이런 거 아세요?
아까 이렇게 잘해.
역시 찰지.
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그거 아띠 치면 한 두세 개 골라서.
아띠
그러면은 걷다가 올려.
네, 제가
그걸 하면은 스티커를 주는데 거기서 경품을 하면은 그걸 주니까 거기다가 지네들 알아서.
절반이 넘으니까 이 사람들한테 이걸 또 공지하고 뭐하고 하려면
피자 진짜 맛있어.
좀 싸가세요.
일단 얘기하자.
무슨 얘기하는 건지 못 알아들었어.
아, 저희 그 굿즈를 좀 만들 건데
피자가 나왔어요.
그러니까 저희 아띠 강의 주제에 개인당 간단하게 그러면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스마트링이나 그립톡 같은 걸로
사회 맛보신 지 얼마 안 돼서 유튜브에 올린 거예요. 진스
크게 된 인물이라
그런 거 좀 공지주문
영상 조심해야 돼요. 국감 때 나중에 귀찮게 한다고.
갑자기 동영상을.
너네
아, 아깝다.
야, 이거 떨어뜨린 다음에 갤럭시 10은 뭐
떨어뜨리면
근데 그거 그
슬레이트 쳐요?
아니, 안 해도 돼.
실험하는 거 봤어요?
이거
슬레이트 말고 저 사람
그게 뭐?
저 사람을 치다니요.
삼성에서 출시할 때 20만 번 접어도 멀쩡하다 그랬는데
7만 번인가 17만 번이 됐어.
20만.
아니 그 12만 번.
어, 진짜요?
12만 번 했는데 이게 실제 삼성에서 시험할 때 그게 탁 탁 이런 식으로 했는데
와. 와, 17만 번이나 됐다고?
그래가지고 12만 번 했는데 기계가 먼저 고장났어.
아,
역시 핸드폰은 삼성.
이 접는 게 먼저 고장났어. 이 예, 접는 기계.
아, 접는 기계가? 아, 근데 그러면 서브라서 최소 인원 그런 건 없는 거 같은데.
그렇네. 다행히.
아.
그럼
그러니까 내 진솔쌤 말로는 우리 그 로고랑 로고 따로 뭐 옷 이거
문제네요.
아니 그냥 우리가 막 뭘 이걸로 하겠다는 의미보다
검정 채널입니다. 검정.
좀 문화.